2024년 로드 사이클링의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 272km에 이르는 극한의 로드 레이스에서 더블 금메달이라는 위업을 이뤄낸 렘코 에베네폴, 그 전설적인 여정을 기념하며 단 272대 한정으로 선보이는 골드 에디션이 탄생했습니다. 화려함 속에서도 절제된 아름다움을 품은 골드 컬러는 렘코의 황금 시즌을 상징하는 동시에 챔피언의 위엄을 오롯이 담아냅니다. 이는 단순한 자전거가 아닌 영광의 순간을 담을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지금 이 특별한 에디션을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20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자전거 용품 바우처와 함께 65만원 상당의 RS2 cleat shoes를 제공해드리며 렘코의 친필 사인북을 함께 증정드립니다. 구성 또한 타협 없는 최고 사양으로 완성되었으며 로발 래피드 cockpit, 래피드 CLX2 wheelset, S-WORKS mirror 안장 등으로 모든 디테일에 렘코가 실제로 탔던 그 레이싱 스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위대한 챔피언의 영광을 계승할 주인공은 이제 당신입니다. 지금 스페셜라이즈드 대전 서구점에서 그 여정을 시작하세요.